오늘은 팔월 칠일에 롤에 생길 커다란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그 전에 지금 천구백이십사 년 이후 무려 백 년 만에 파리 올림픽이 한참 진행되고 있어 난리죠. 그 와중에 롤의 창업자인 바주스키, 우리에게 흔히 빌더맨이라고도 불리는 그분, 그의 아바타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. 바로 바주스키 아저씨가 올림픽 복장으로 갈아입은 걸 볼 수 있고, 그만큼 요즘 올림픽을 열심히 챙겨본다는 우리 바주스키 아저씨의 취향을 확인할 수 있죠. 아, 근데 이건 자랑 그런 건 아니고 갑자기 궁금한 건데, 지금 한국이 미국보다 아, 한 순위 위에 있다는 걸 바주스키 아저씨가 알려나? 알면 이제 한국만 이유 없이 차단하고 무시하는 짓을 덜 하려나? 방금 소식은 그냥 재미삼아 넣은 거고, 자, 이제 오늘의 메인 주제로 돌아와서 요번 달 칠 일, 즉 팔월 칠일부터 롤의 황당한 것이 시작된다 합니다. 롤의 주요 뉴스 트윗인 알티티에 따르면 로블록스가 팔월 칠일부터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팔고 공유하고 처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<laughs> 진짜 올해 들은 가장 웃긴 소식이다. 자기들 서버 하나도 제대로 관리 못해서 툭 하면 서버가 터지는데 그 수억 명의 개인정보를 처리한다고? 그것도 다른 게임이 아닌 우리가 아는 그 로블이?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? 근데 이쯤 되면 궁금한 게 하나 있죠. 도대체 이 대형 게임 회사가 왜 갑자기 우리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팔려고 난리일까?
휴대폰 쓸 때 여기 모르면 최대 오십만 원 손해인 거 알고 계셨나요? 아정당에서 휴대폰 구매하면 최대 오십만 원 전환 지원금에
오직 아정당에서만 받을 수 있는 비밀지원금도 있습니다. 부가서비스 가입 없이 오 퍼센트 혜택 받을 수 있는데요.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인데요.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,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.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습니다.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겠죠. 아정당은 국내 최대 규모 대리점이라 믿을 수 있고 삼백육십오 일 주말에도 밤 열 시까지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. 포장이사, 이사 청소도 한 번에 가능하니 무료 비대면 견적도 꼭 받아보세요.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해 준다고 해요.
지금 아정당 이십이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 최신폰 추첨 증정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 당첨도 노려보세요.
그 이유는 바로 광고주 때문이라 합니다. 즉, 여러분들이 롤에 넣은 개인정보를 광고주들에게 제공해서 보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광고를 추천하려고 하는 겁니다. 당연히 여기서 이메일이나 전번 같은 너무 사적인 건 아마 제외될 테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의 나이나 성별, 거주 국가, 삐둥이 여러분들이 주로 즐겨하는 게임, 이런 정보 위주로 롤이 광고주들에게 제공할 것 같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해도 될 것 같고, 여기 이 소식을 접한 한 유튜버가 이런 댓글을 답니다. 우리의 개인정보가 드디어 악성 사이트에 팔리다니. 로블아, 멋진 업데이트 정말 고마워. 내가 변호사를 선임할 시간이 되었군.
로블이 수많은 어린이들한테 고소당하려고 작정했나? 이거 진짜 안전한 거 맞겠죠? 그럼 과연 해결 방법은 없는 걸까? 솔직히 로블이 우리의 허락 없이 막 우리의 개인정보를 파는 건 당연히 불법이죠. 그래서 정말 다행히도 우리의 개인정보를 로블이 팔 수 있거나 없거나 하는 기능을 따로 추가한다 합니다. 이건 나오자마자 만약 설정에 대충 이런 버튼이 있으면 바로 꺼놓으세요. 안 그러면 로블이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마음껏 팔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만약 내 나이가 만 십삼 세 이하이다. 그럼 안심하세요. 법적으로 만 십삼 세 이하의 사용자들의 개인정보를 파는 행위는 불법이니 만 십삼 세 이하인 분들은 요번 로블 업데이트에서 생존하셨습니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 가장 좋은 건 팔월 칠일에 한 번쯤은 확인하는 게 좋겠죠.